안녕하세요. 가족일상인데 지금 제가 음, 유튜버 제목을 바꿨는데 김민설 아니 그 김민솔이래. 그 민솔이의 티비라는 이름을 지었는데 제가 아까 여러분 못 봤을 텐데 올리지 않았는데 아까 찍다가 완전 이상해져가지고 도마, 도마를 찍으려는데 못 찍었어요. 그냥 치워버렸는데 오늘은 그냥 소개만 해주려고 그냥 해, 그냥 찍고 싶어서 제가 좀 찍는 걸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여러분한테 찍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그냥 하는데, 여러분 혹시 포켓몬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제가 포켓몬 인형을 보여줄 건데, 피카츄 알죠? 피카츄. 이 친구는 이 인형, 인형인데 대왕 피카츄. 따따라 따따라 크죠? 네, 오늘은 얼굴을 안 보여줄 건데, 아이고, 아이고 넘어졌어요. 네, 피카츄만 보여줄게요, 오늘은. 이런 인형 있는데, 네. 혹시 여러분, 어, 스티커 좋아하세요? 스티커? 저도 스티커 좋아하긴 하는데, 어, 저는 친구한테 거의 스티커 받거든요? 근데 거의 지금은 좀 많이 해요. 네. 일 분 삼십이 초. 네, 됐습니다. 잠시만요. 공이 날라왔어요. 이게 공인데, 아, 공인데 이거 보여줄게요. 이 공인데, 어? 어디로 간 거죠? 잠깐만요. 구할 테니 잠깐 바닥 보고 있을 계세요. 네, 제가 지금 잠옷을 입어가지고, 네. 네, 이게 공이에요. 다시 놓을게요. 네, 이거는 어, 모르겠는데 어떤 공인지. 우리, 아, 이거 수영장 있죠? 수영장 갈 때 이거 쓰는 거예요. 신기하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근데 저도 못 보여줬는데 아까 시 하네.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아, 맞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도 설정. 채팅은 좀 재밌다고 하시면 좋고요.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다른 구독도 해주고 다른 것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